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어하는 고양이 영어냥입니다. 영영. 오늘은 천일문 마지막 시간이고요. 아, 그동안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뭐 많진 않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 자, 유닛 56 삽입 동격 구문 마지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삽입 동격 구문은 특히 삽입은 자, 삽입 먼저 나왔으니까 설명을 하면요. 뭔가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떠올라서 중간에 집어넣은 거예요. 자, 그게 본질이긴 한데, 예를 들어서 뭐냐면, 밑에 표시가 돼 있기는 해서 요걸로 설명을 하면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이 얘기 했어야 되는데 하고 중간에 쑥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이야기를 이어가는 형태로 나오는 문법인데요. 얘가 문제가 뭐냐면 뭐 별거 아니긴 한데 사실 그냥 뭐 추가적으로 더 말을 한 거예요. 보충 설명한 건데, 문장 구조를 약간은 흐트러 놔요. 균형을 깨버리기 때문에 주어 다음에 이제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갑자기 또 주어 동사가 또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문장 구조를 파악할 때 조금 어려울 수가 있다는 거죠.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다. 예를 들어서 슬픔에 잠긴 한 소년이 a boy, 뭐 남자라고 할 거야. A man with much grief. 슬픔에 잠긴 한 남성이 하다가 컴마 그녀를 처음 봤을 때 이거 넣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when he saw her 그녀를 처음 봤을 때 얘를 이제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앞쪽에다. 보통은 이제 앞쪽에 나오는 패턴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녀를 처음 봤을 때 슬픔에 잠긴 한 남성이 얘가 주어가 되겠죠. 이거. 자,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동사가 아니라 갑자기 접주동 이렇게 나와버린 거죠. 이게 부사절이 삽입이 돼버린 거예요. 갑자기 이제 앞에 써야 되는데 깜빡했던 거지. 그리고 이제 동사가 나오는 거예요. 이러면 이제 문장 구조가 좀 복잡해지잖아요. 그죠? Fall in love, 과거니까 fell in love, fell in love with her. 그녀와 사랑에 빠졌다. 슬픔에 잠긴 한 남성이 그녀를 봤을 때 사랑에 빠졌다. 뭐 이런 문장을 만들 수 있는데 이제 이 부사절이 보통은 이 맨 앞에 나오는 패턴인데요. 갑자기 생각나서 중간에 쑥 집어넣었다. 끝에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주어 동사 사이에 집어넣는 경향이 있는데요. 자, 이해되셨죠? 이렇게 갑자기 쑥 쑥 들어온다. 근데 형태는 되게 쉬워요. 컴마, 컴마, 이렇게 나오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컴마 사이에 삽입어구를 삽입을 하더라. 자, 봅시다. 내용 밑에를 잠깐 읽어볼게요. 영어 문장의 중간에는 어구나 절. 이건 이제 절을 쌤이 이제 절을 넣은 거고요. 가끔 이제 어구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뭐 명사구 아니면 수식어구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고요. 아니면 이제 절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설명을 덧붙이거나 의미를 보충하기 위한 것이다.
자, 삽입어 구절에는 전명구, 뭐 이거 말고도 꽤 있어요. 분사구, 그 다음에 분사구문이나 아니면은 관계사절, 부사절. 방금 쌤이 했던 거는 부사절입니다. 아니, 부사절은 뭐 저기 분사구문으로 또 바꿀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뭐 얘가 이렇게 지우고 지우고 seeing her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약간 어려운 말을 쓰긴 했는데 이렇게 컴마 땡 땅 때리고 얘를 줄여서 when he saw her를 seeing her 이렇게 바꿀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게 분사구문이고요. 이렇게 바뀐 거죠. 아니면 이 관계대명사절 알죠? 이거 다 설명할 수는 없으니까 하여튼 이런 표현들이 다양하게 들어갈 수 있다. 보통 앞뒤에 컴마가 있거나 이제 대시가 있는 경우가 많고요. 삽입된 어구를 괄호로 묶으면 원래 문장 구조를 파악하기 쉽다. 그렇다는 얘기는 얘 때문에 문장 구조 파악하기가 어려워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부분을 괄호를 치고 없는 셈 쳐라. 원래는 없었다 여기에. 근데 없는 셈 쳐라. 그리고 문장 구조를 파악해라. 오케이? 삽입어구를 제외해도 문장은 성립한다. 그래서 없는 셈 치고서 접근한다. 490번 예문 보면서 적용시켜 볼게요. 자, vegetable juice, 채소 주스는 was 하고서 갑자기 컴마를 빵 때리면서 아, 요거 집어넣어야지. 뭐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For the purpose of health, 건강의 purpose는 목적이란 뜻이에요. For가 있으니까 얘는 전체가 이제 수식어구가 되겠죠. 형용사 아니면 부사의 역할을 하는 수식어구로 변할 테고. 자, 살짝 들어갔다. 보통은 이제 얘가 맨 끝에 들어가거나 맨 앞에 가는 경향이 있어요. 특히 맨 끝에. 자, 근데 중간에 집어넣어 버린 거죠. 자, 채소 주스는 건강상의 목적으로 good, 이제 주어를 설명한 거죠. vegetable juice에 대한 설명을 한 거니까 보어라고 얘기하고요. But이라는 접속사를 썼기 때문에 보어를 한 번 더 쓸 수 있는 역할이 가능하고 not tasty, 맛이 있지는 않다. 건강상의 목적으로 채소 주스는 좋긴 한데 그러나 맛이 있지는 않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중간에 삽입시킨 형태입니다. 자, 좀 더 연습을 해볼까요? 491번 Eat, pray, love. 먹고 기도하고 사랑해라. 자, 이게 인생의 세 개의 법칙이라고 쓴 글이 있어요. 자, 이게 published. 출판이 됐대요. 출판된 하면서 이제 앞에 이 책에 대한 설명을 한 거예요. 자, 출판됐는데요. 가로치고 없는 셈 치고 추가적인 설명이니까 보충 설명. 자, 삽입이 됐고요. 이 부분이. 자, 2006년에 출판된 이 책은 이 책이 지금 뭐 세 개가 나왔지만 이게 책 이름이니까 주어로 생각하고 단수로 취급하시면 되겠습니다. Is memoir by Elizabeth Gilbert. 엘리자베스 길버트에 의해 쓰인 회고록이다. 자, 꼭 이 사람이 주장한 게 아니라 옛날부터 기원전부터 아주 옛날부터 존재했던 겁니다. 인생은 무엇입니까? 뭐 그런 보통 사랑하는 사람과 먹고 마시며 즐기며 살아라. 뭐 그런 게 2000년 전 뭐 기원전 몇천 년 전부터 존재했었던 삶의 어떤 원칙, 본질, 뭐 그런 얘기로 많이 전해졌던 내용입니다. 꼭 이 사람이 주장해서가 아니라. 자, 여하튼 중간에 이 부분이 published in 2006가 요게 삽입이 됐다. 오케이. 자, 492번 All of his family members, 그의 모든 가족 구성원은 I have learned, 갑자기 컴마 나오고요. 그러면 삽입됐다. 자, 그러면 내가 알기에 learn 이제 배우다도 있는데요. 알게 되었다 이런 뉘앙스도 있어요. 자, 그럼 내가 알기에 가족 구성원 모두가 그 가족은 are friendly, 되게 친근해. Friendly는 주어를 설명하니까 보어로 처리하시면 되겠죠. 이 부분이 삽입이 되었다. 가로칠게요. 이렇게. 자, 493번 Jim, who is sitting at the front of the class, is the most talkative person. 자, Jim은 하고서 컴마 땅 때리고요. 이제 삽입이 됐어요. 그죠? 이 부분이. 자, 짐에 대한 설명을 추가적으로 보충 설명한 거죠. 그 수업의 front는 앞쪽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앞쪽에 서 있는, 앉아 있는, 앞쪽에 앉아 있는, 수업의 앞쪽에 앉아 있는 짐은 is 주어하고 동사 간격이 쫙 벌어졌죠. 그죠? Most talkative. Talkative는 수다스러운 형용사예요. 수다스러운. 수다스러운 person, 사람이다. 그럼 person이 정확하게는 보어네요. 짐에 대한 설명을 한 거니까. 뭐 핵심 정보는 talkative가 핵심 정보이긴 하겠지만. 자, 관계대명사 절이 삽입된 케이스고요. 자, 494번 The date of midterm exam. Midterm exam은 중간고사요. 요즘 한창 중간고사 준비를 하고 계시죠? 거의 이제 시험 보는 학교들이 꽤, 꽤 많을 텐데. 자, 중간 마무리 기간이에요. 중간고사 date 날짜가 as she said, 그녀가 말했을 때라고 삽입이 됐고요. 이 부분이. 자, 이 부분이 근데 바로 알아보기는 쉬워요. 컴마가 보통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서 이 부분이 삽입이 됐고요. 그녀가 말했을 때 중간고사의 날짜가 was changed, 바뀌었다. 역시 주어 동사 간격이 벌어졌고요. 얘 때문에 바뀌었다. To next week, 다음 주로 바뀌었습니다. 수식어구가 되겠고. 이제 checkup, checkup에서 어떤 문제를 요구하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다음 문장에서 삽입된 어구를 가로로 표시하고 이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해석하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캐나다 하고 컴마가 빵 튀어나왔어요. 그럼 삽입이 되겠는데 얘는 관계대명사절을 삽입시켰네요. 그죠? 여기 컴마 있고 컴마 있고 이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해석하라고 그랬으니까 쌤이 말은 하겠고요. 쓰는 부분은 나머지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Official은 공식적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두 개의 공식적인 언어를 갖고 있는 캐나다는 use both English, 영어와 그리고 both A and B 하면 A와 B 둘 다라고 해석하면 되죠. 프랑스어 둘 다를 사용한다. 캐나다는 캐나 뭐야? 캐나다는 사용한다. 영어와 프랑스어 둘 다를. 얘가 이제 목적어가 되겠죠. 이 부분이 이렇게 둘 다를 사용한다. 자, 그리고 2번 갈게요. He is, as I told you before, a funny and creative person. 자, 그는 하고 여기 또 컴마가 빵빵 두 번 나왔죠. 여기 그러면 이 부분이 좀 삽입이 됐을 테고요. 자, as는 여기서 뭐뭐처럼 대로 이런 뜻이요. 내가 너한테 전에 얘기한 대로 그는 he is, 그는 funny, 재밌고 창의적인 사람이다. 자, 그러면 그는 나머지 부분을 써야 되니까요. 그는 재미있고 창의적인 사람이다. 자, 오케이. 여기까지가 삽입입니다. 삽입. 삽입 어렵지 않죠? 그냥 컴마하고 대시, 그러니까 하이픈, 짝대기. 요게 두 번 등장하면, 아, 원래는 이 문장 구조에는 적합하지 않은 내용이었는데, 아, 원래 없던 내용을 집어넣은 것이다. 그래서 없는 셈 치고 접근하면 좀 편하다. 문장 구조 파악할 때. 이렇게 주어하고 보면 패턴이 있잖아요. 주어하고 동사 간격을 쫙 벌려놓는 역할을 해요. 대부분. 이렇게. 그죠? 자, 그래서 해석을 조금 까다롭게 만드는 요인이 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다음은 동격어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 동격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격은 뭐냐면요. 수식하고는 좀 달라요. 앞에 이제 어떤 content 내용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뒤에 내용이 있는데 보통 컴마가 나와요. 나오니까 여기다 컴마 찍으면 어떤 내용이 A, B라고 할까요? A, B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B가 A를 이렇게 꾸며주는 구조는 어떻게 보면 주종 관계가 성립돼요. 그러니까 이 뒤에 내용이 앞에 내용을 이렇게 꾸며주게 되면은 A가 좀 더 우위에 서게 되는 거죠. A가 B의 내용을 잡아먹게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A와 B의 내용이 나왔는데 이게 완전 똑같다는 거죠. 동등한 위치에 있는 거고 이제 B가 A를 꾸며주게 되면 이렇게 수식하게 되면은 종속 관계가 성립돼요. 이렇게 주종 관계. 얘가 주인이고 얘가 종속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a girl beautiful in the class 그러면 이제 beautiful이 앞에 있는 그 여성에 대한 속성을 설명하는 거잖아요. 정의하고 그러면서 이쪽으로 쑥 들어가는 거예요. beautiful이 a girl, the girl 그 여성에 대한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여성이 우위에 서게 되는데 더 위의 개념이 돼버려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지금 동격이면 이렇게 두 개가 그러면 이제 두 개가 대등한 위치에 이제 서게 되는 거죠. 그게 수식과 동격의 차이입니다. 언뜻 보면 비슷한데 차이가 있어요. 얘는 수식의 개념이고 얘는 동격의 개념이다. 그래서 수식과 동격의 기본적인 어떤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두 개가 약간 다르다. 동등한 위치냐 아니면 종속되냐 무언가가. 자, 일단 오늘 할 거는 이 부분이 되겠어요. 동격 부분이 되겠고요. 완전 equal 상태가 성립되는 대등한 관계에 대해서 배우도록 할게요.
자, 얘는 보통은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 도식 나왔으니까 얘로 설명을 하면, 자, A, B가 있는데 A하고 B가, 자, 컴마를 보통 가장 일반적인 케이스는 컴마만 빵 때려요. 컴마만 빵 때리고 이제 뒤에 앞에 뒤에를 연결하고 그러면 동격이 되겠고요. 그다음 or가 나오는데 근데 or가 원래는 이제 혹은 또는 이란 뜻이잖아요. 근데 앞에 컴마가 나오면 동격이 만들어져요. 컴마 or 그러면 A, B는 완전 대등한 위치다. 그 다음에 of가 또 의 하면서 이렇게 수식하는, 만약에 의로 해석이 되잖아요. A of B가 만약에 얘가 의로 해석되면 이 부분이 이 앞에 A의 종속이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A of B가 이제 두 개가 A, B가 대등한 위치 이렇게 성립되는 경우도 있어요. 뭐뭐라. 근데 우리가 해석할 때는 뭐 바쁘니까 이런 것까지 따지기는 어렵지만 여유가 생기면 따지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얘 해석은 뭐뭐라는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편해요. 다시 한번 A of B가 만약에 동격이다. 그러면 대등한 위치니까 뭐뭐라는 B라는 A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얘는 B의 A 그러면 A가 B를 소유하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의 약간 차이 있어요. 그러면 A가 B를 소유하게 된다. 그래서 분명히 해석의 차이는 존재한다. 그 다음 A that B 했는데 이게 이제 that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얘가 앞에 있는 A하고 완전 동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케이스는 그냥 컴마만 때려갖고 앞에 내용과 뒤에 내용을 동격으로 연결시키거나 아니면 컴마 or 해서 연결시키거나, 즉 뭐뭐라 해석은 뭐뭐라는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편하긴 해요. 세 번째 of, 그 다음 네 번째는 that절, 동격의 that이라는 접속사를 표현해서 동격을 나타낼 수도 있다. 네 가지 케이스. 오케이. 자, 가장 일반적인 케이스 A, B 그러면 A는 B인데 뭐 이렇게 순차적으로 해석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B in A, B라는 A 뭐 이런 식으로 유연성 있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A, or B 하면 A 즉 B. 오케이. 자, 그냥 뭐뭐라는 다 동격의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B라는 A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이해되셨죠? 자, 495번 Aunt Ellie. 아, 엘리 이모는 고모는 이모든 고모든 아, 그 다음에 컴마 나오고 my mother's younger sister, 우리 엄마의 소유격이죠. 의 여동생, younger니까 여동생인 뭐 이렇게 동격으로 처리하시고요. 주어는 정확하게 엘리 이모예요. 엘리 이모는 나의 엄마의 여동생인데 is 이제 동사가 나온 거죠. is a nurse 간호사이다. 오케이. 자, 보통은 이제 명사, 컴마, 명사 형태로 나와요. 그러면 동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496번 Mexico City 컴마 나오고 one of the biggest cities in the world. 컴마 나오고 has 동사 나왔어요. 멕시코 시티는 이것도 명사긴 하죠. 앞에 것도 명사고요. 그러면 명사 컴마 명사. 자, 그러면 동격의 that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이 부분이 동격 that이 되겠죠? 이렇게 계속 수식을 해줘갖고 길어진 거예요, 지금. 자, of biggest cities가 앞에 있는 one을 꾸며주고 in the world가 다시 앞에 있는 cities를 꾸며주고 이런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좀 길어진 거예요. 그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 중에 하나인 멕시코는 has 갖고 있다. many interesting 많은 흥미로운 장소를 갖고 있다. 목적어가 되겠죠? has에. 자, 그리고 497번 GPS 컴마 다음에 뭐가 나왔어요? or가 나왔네. 또는이라고 해석하면 안 되고 즉 이렇게 동격으로 처리를 해 주시고 GPS는 주어, 즉 Global Positioning System 전 세계 위치 시스템인 GPS는 helps 이제 동사가 나왔네요. 돕는다. us 우리가 to find 찾는 것을. 자, 우리가 찾는 거니까 목적어를 설명하니까 목적 보어라고 보시고 help는 to도 가능하고요. To find 쓰셔도 됩니다. 뒤쪽에 places가 뭐가 돼요? find의 작은 목적어, 작은 동사 이렇게 구조를 갖게 되겠죠? 자, 우리가 장소를 찾는 것을 도와준다. GPS가 장소 찾는 거 도와준다. 그리고 GPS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을 동격을 써서 표현해 준 거죠. 그러니까 관계대명사를 굳이 안 써도 이렇게 동격으로 표시해줘도 내용 설명을 하는 거는 똑같으니까 비슷하니까 가능은 하겠죠. 자, 498번 I hope 나는 희망한다. 자, 주어 동사 you will achieve. Achieve가 성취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근데 얘가 갑자기 쭉 이렇게 나왔어요. 주어 동사 또 나왔어. 그러면 여기 that이 원래 이렇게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여기 that 생략돼 있잖아요. 그럼 여기를 묶어야 돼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묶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사이엔 that으로 목적어 처리를 해주시고요. You will achieve. 너는 성취할 것이다. Your dream. 너의 꿈을. Of becoming businessman. 아, 사업가가 된다라는 하면서 동격의 of가 되겠죠. 이 부분이. 뷰 이렇게. 근데 좀 길어졌죠. 그 이유가 뭐냐면 자, become도 사실은 되다라는 동사고요. 그 다음에 businessman은 보어가 되겠죠. 보어. 그래서 이 두 개를 나눌 수는 없으니까 이 of가 좀 커진 거예요. 여기까지. 그런데 두 개의 관계는 종속되는 관계가 아니라 두 개가 이렇게 동격의 관계, 뭐뭐라는 꿈. 꿈이 이거잖아요. 그렇죠? 완전 똑같은 정보니까 수식되는 관계가 아니라 그래서 뭐뭐라는 이라고 해석하는 게 좀 더 부드럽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 사업가가 된다라는 너의 꿈을 너가 성취할 거라고 나는 I hope, 희망한다. 직독직해 하셔야 돼요, 여러분은. 나는 희망한다. 너가 성취할 거라고 사업가가 된다라는 너의 꿈을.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명사와 뒤에 오는 that절이 동격인 경우도 있다. 보통은 이제 어떤 형태냐면요. 이제 추상명사가 이렇게 나오고요.
추상명사는 뭐냐면 여기 나온 것처럼 news, belief, fact, thought, idea처럼 눈에 안 보이는 명사, 쉽게 얘기해서 뭐 desk나 뭐 classroom 이런 것들은 눈에 보이잖아요. 그런 건 이제 추상명사가 아니고요. 눈에 보이지 않는 명사 다음에 보통을 뭐 쓰냐면 이제 that을 쓰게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많이 하다 보면 익숙해져요. 그럼 뒤에가 문장 구조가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한데 얘는 완전한 특성을 갖고 있어요. 뒤에가 이렇게 완전한 문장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동격 이렇게 만들어줘요. 이게 이제 동격 that이에요. 동격 that. 그런데 두 번째는 일단 명사가 오긴 해요. 명사가 오긴 한데 추상명사가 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오냐면 that이 와요. 관계대명사 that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얘는 문장 구조가 어떠냐면 뒤에가 불완전해요. 불완전. 그래서 얘는 종속되는 거예요. 이쪽에. 이 내용이 이 명사를 꾸며주기 시작하면 주종관계가 성립되면서 이렇게 부등호가 더 큰 개념이 앞쪽이 됩니다. 그래서 뒤쪽 내용이 앞쪽 내용을 꾸며주는 것과 그 다음에 이 두 개가 완전 대등한 위치에 있는 것 서로 다르죠. 그럼 이건 동격 that이라고 하고요. 보통 이 밑에 거는 이제 관계대명사 that이라고 하겠죠. 그죠? 그래서 형태는 같은데 뒤에 완전 불완전의 영향을 받고요. 일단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앞에가 보통은 이제 동격 that은 추상적인 내용이 나온다. 눈에 보이는 명사가 나올 수가 없어요, 보통은. 자, 그래서 방금 설명했던 내용을 밑에 표현을 빌리자면 뭐뭐라는 소식, 뭐뭐라는 믿음, 사실, 뭐 뭐뭐라는 하면서 이렇게 동격 처리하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뿅뿅 이렇게 이해되셨죠? 갑니다. 499번 hope, 희망은 is the belief, 믿음이다. 그리고 that이 나온 거예요. 물론 이제 꾸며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동격 that이 될 수도 있고요. 2번 케이스. 자, 근데 이제 경험이 많다 보면 바로 얘가 동격 that이랄 확률이 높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100%는 아닙니다. 100%는 아닌데 이제 확률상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뒤에 보면 이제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를 살펴봐야 되는데 어떤 것도 is possible, 가능하다. 여기까지가 어때요? 완전하죠. 그러면 얘는 이제 동격 that이 되는 거죠. 얘는 탈락. 그래서 여기다 뭐 관계대명사 which를 쓴다던가 이럴 수는 없다. 안 된다. 오케이? 안 된다. 뒤에가 어땠어요? 완전해서 불가능하다. 관계대명사 뒤에가 불완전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동격 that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이 부분이 동격 that이다. 뿅. 그래서 정리하면 희망은 어떤 것도 가능하다라는 belief, 믿음이다. 자, 500번. 야, 이제 마지막 문장입니다. 마지막 문장. 자, 갑니다. The fact that. 그러면 이 that이 이제 동격 that일 확률이 높겠죠? 저 추상명사가 앞에 나왔기 때문에. 자, that I could mess up our team's plan made. 자, 여기서 까맣게 진하게 칠해진 부분이 끝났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뒤쪽에서 이렇게 끝난 이유가 동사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잘 보면 I could mess up. mess up은 이제 망치다라는 뜻이 있어요.
Our team, 우리의 팀의 계획을 망칠 수 있다라는 fact. 지금 뒤에 문장 구조 주어, 동사, 목적어 다 갖고 있죠? 그러니까 내가 우리 팀의 계획을 망칠 수도 있다라는 fact, 그 사실이 동격 that, 이만큼이 동격 that의 정보다. 근데 여기서 끊는 이유는 뭐다? 동사가 두 번 나온 거잖아요. 이 접속사는 항상 동사를 하나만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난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끊지 않은 이유가 뭐가 되겠어요? 동사에 또 목적어가 필요하니까 여기서 끊게 된 거죠. 둘이 관계가 되게 친하잖아요. 동사와 목적어 관계니까. 그래서 두 번째 나온 동사 쪽에서 끄는 겁니다. 자, 만들었다. 내가 나를 만들었다로 해석하려고 그랬는데, 자, 뒤에 보니까 more careful. 좀 더 조심스러운, 조심스러운이 지금 나에 대한 설명을 한 거죠. 목적어에 대한 설명을 했기 때문에 목적 보어로 생각을 하시고, 그러면 아, 내가 좀 더 조심스럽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오형식 패턴으로 해석을 하도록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뒤에 carefree me라는 대상에 대한 설명을 해줬기 때문에. 보충 설명. 자, 다시 정리하면 내가 우리 팀의 계획을 망칠 수 있다라는 그 사실이 내가 좀 더 조심스럽도록 만들었다. 오케이, 끝나나요? 오, 자, 끝났습니다. 자, 오늘 삽입하고 동격 구문 했고요. 자, 두 가지 개념. 삽입은 원래는 이제 앞쪽에 보통은 써야 되는데 갑자기 생각나서 쓰게 된 문법 형태고 그 다음에 중간에 쑥 삽입해서 문장 구조를 파악하기 어렵게 만든다. 이거 밑에처럼 여기 동격은 앞에 하고 뒤에 하고 내용이 같다. 수식하는 게 아니다. 종속된다. 아, 종속되는 것이 아니라 두 개가 대등하게 연결된다. A 그 다음에 뭐 컴마 있었고요. 그죠? 그 다음에 or 컴마, 그 다음에 of도 있었고 that도 있었고요. 방금 했던 거. 자, 이 두 개의 정보가 종속되는 것이 아니라 두 개가 대등하게 연결된다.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특수구문 챕터 끝냈고요. 아, 이제 마지막 시간이었어요. 천일문 입문. 쌤도 수고 많이 했고요. 여러분도 수고 참 많이 했고요. 여태까지 따라온 사람들은 끈기가 있는 분들이라서 꼭 성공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재미없는 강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바이.